오 분만 투자하시면 사랑하는 여러분들이 가족의 꿈을 지키실 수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수익률로 증명하는 정직하고 신뢰 높은 방송 펀드매니저 문견후의 주식후견인 티비입니다. 오늘은 큐리오시티 요 종목에 대해서 한번 해볼 텐데요. 거래량 요 정도 터졌고 시가총액이 오, 삼천억 원 이상이다. 요런 것들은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런데 보시면 적자폭이 어마어마하다. 이거 뭐 어떤 기업이든지 말든 간에 대기업이고 뭐고 다 필요 없어요. 그냥 난신 적자입니다. 적자 회사를 사고 여러분들이 어떤 기대감을 가지는 것 자체가 어, 정신과 감정을 받아봐야 될 정도로 처음부터 첫 단추가 잘못된 투자라고 꼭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난신적자 샀기 때문에 가족의 꿈과 희망은 여러분들 이제부터는 어떤 바보 게임에서 이루어질 수밖에 없다는 거 꼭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어떤 바보가 내가 산 물량을 더 많이 비싸게 사주느냐, 요걸로 지금 되는 거예요. 그런데 어, 적자가 있기 때문에 이 바보들이 늘어날 가능성은 사실상 없겠죠. 그죠? 주요 주주 보시면은 보유지분이 이십팔 퍼센트, 삼십 퍼센트가 되지 않기 때문에 뭐 별로 좋지 않은 그런 상황이고요. 자, 공모주입니다. 신규 상장주 제발 좀 하지 말라고 말씀드렸는데 여러분들 미친 듯이 들어가가지고 자산을 잃어버리는 그런 사례가 너무 많습니다. 지금 이렇게 힘든 시기에 신규 상장주로 뭐 백만 원 잃든 천만 원 잃든 이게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제발 하지 마셔야 되는데 어쨌거나 했고요. 공모개요 보시면은 모집가액이 이만 이천 원이더라. 지금 이 주식 가격이 얼마죠? 와, 사만 오천육백오십 원인데, 그죠? 거의 이제 두 배가까지 지금 가 있는 상황인 건데 이거를 갖다가 두 배 이상 주는 사람들은 무슨 생각으로 산 건지 모르겠지만 저로서는 사실상 이해가 되지 않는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사업의 개요 보시면은 랩 오토메이션 분야에 뭐 이렇게 되어 있고 바이오 소부장 기업이다 라고 되어 있는 건데, 여러분들 뭐 랩 오토메이션 시장 이런 것도 잘 아십니까? 생명과학 연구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여러분들 좀 뜻깊게 아시고 있는 건가요? 그런 게 아니라고 하면은 사실상 이런 적자가 유지되고 있고 바이오가 엮이고 그 다음에 제약이 들어갔다, 이런 것들만 피하셔도 여러분들 문제될 게 없는데 꼭 이 삼박자만 골라서 하시고 자신 스스로가 거의 자해를 하는 수준의 손실을 보는 분들 있으신데 손실을 봐도 도파민 터질 정도로 여러분들은 지금 맛이 가신 거라고 꼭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죠? 이 회사 홈페이지 들어가 봤더니 뭐 전장 제어 기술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어, 사실상 뭐 이게 의미가 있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적자 안 팔리니까 적자겠죠. 팔렸다라고 하면 흑자일 거잖아요. 그러면은 이런 것들은 사실상 자기들이 기대를 했을 때 너무 좋다라고 생각하는 거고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겁니다. 우리가 할, 항상 알고 있는 것처럼 뭐 피씨엘이라고 얘기하죠. 이 기업이 어떤 그 분자 진단키트의 최강자라고 했는데 결국에 이거 상폐당했을걸요 아마. 그런 거랑 똑같은 겁니다. 안 팔리면 의미가 없는 거예요. 뭐 소프트웨어 기반의 종합 솔루션 뭐 이런 것도 있는데 이것도 의미가 있습니까? 적자인데. 그렇고요. 자, 이것도 병리 시스템 의미 없죠? 적자니까. 그럼 결론은 이렇게 가는 겁니다. 여러분들 별거 없어요. 여러분들이 결국 주식을 사가지고 회사의 지분을 산다는 거는 흑자인 회사에 투자를 해야 되는 거지, 흑자가 아니라 적자 사놓고 무슨 투자를 한다라고 이야기하는 거면 어, 이상한 거고요. 그죠? 자기 모순에 빠져 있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주요 제품 및 서비스 보시면은 어, 엉망이죠. 그죠? 여러 가지 뭐 비율들이 이렇게 어, 요쪽에 구십구 점 칠 퍼센트 정도 되어 있는데 가격 변동 추이 보시면은 가격은 계속 올라가고 있는 그런 모습이 보이고 있고요. 생산 능력 및 생산 실적 보시면은 어, 조금 늘어나고는 있어요. 그죠? lab automation도 한 칠십칠 퍼센트 정도 늘어나고 있고, 자동화 live cell imaging도 뭐 팔십오 퍼센트 정도 늘어나고 있지만, 전체적으로 봤을 때 어쨌든 간에 아직까지 흑자는 아니라는 부분, 이런 부분이 크게 와닿지 않는다. 그래서 만약에 이런 부분이 적자로 된다, 적자에서 흑자로 넘어간다라고 하면은 추가적으로 매수를 해도 될 건데 지금 가격은 절대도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겠죠. 매출 현황 보시면은 자, 삼 분기에 어쨌든 간에 전년도보다는 매출액이 높다라는 게 지금 나와 있어요. 근데 여기서 만약에 나누기 사하고 곱하기 사 한다고 하더라도 대략적으로 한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 정도의 매출액 성장이 있는 건데, 이게 흑자로 갈 수 있느냐라고 하면은 조금 의미가 달라질 수밖에 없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의 가격대는 제가 생각했을 땐 투자할 가치가 있나라는 의심이 든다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자, 게시판 한번 보면은 뭐 여러 가지 글이 있습니다. 공모가 두 배네 무증이 돼, 뭐 인사 세게 박는다, 여-, 지난주 구만 원 이하 산 분들 뭐 이렇게 있는데, 아직도 공모가 두 배네 하늘 위에 떠 있다. 아까도 보신 것처럼 이만 얼마 있는데 뭐 사만 얼마 지금 그렇게 가 있으니까 계획대로 가고 있다. 이 일차에 작업치는 애들은 이미 다 팔고 갔다고 말했는데 희망은 없고 이천 원까지 꼬라박까지 한다. 이것까지는 아니겠지만 어쨌든 공모가 이하로까지는 떨어질 가능성 충분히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주식 오를 거라는 생각은 접어라. 지수가 일, 이 달 사이에 이천 포인트 올라갔는데 신규 계좌가 십삼만 개 들어왔다. 이런 사람들이 이 종목을 샀다라고 하면은 뭐 그럴 가능성이 있어요. 그 다음에 신용 이렇게 돼 있는 거 높게 있고, 그래서 시장은 여기서 얘기하는 것처럼 무너질 겁니다. 무너질 때 차라리 이런 종목들이 오르는 게 맞고요. 이 종목이 이미 시장에서 올라갔기 때문에 시장은 다시 한번 무너진다라는 걸 갖다가 반대로 증명을 하는 그런 게 되는 거겠죠. 그래서 무너질 때는 바이오고 뭐고 다 같이 무너지니까 이 종목은 무너지고 나서 회복을 할 수 있느냐 이런 의문을 가졌을 때, 아, 적자구나, 쉽지 않겠구나, 이런 결과에 도달할 수 있다는 거 꼭 기억을 해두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지금 다수의 실전투자 대회와 각종 언론 그리고 고등학교 임직원과 학생들에게 특강을 진행하고 있는 신뢰도 높은 펀드 매니저 문견우의 채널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차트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큐리오시스 차트를 한번 보면은 와, 어마어마하네요. 그죠? 첫날에는 이 상한가를 갔나봐요. 거래량 거의 없이 이렇게 진행이 됐는데 둘째 날부터 이제 꼬라박 시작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사만 오천육백오십 원에 오늘 마무리가 되었다. 근데 신규 상장가 얼마라고요? 이만 이천 얼마라 그랬죠. 그래서 추가적으로 쭉 내려올 가능성 높고, 그럼 구만 얼마에 물린 사람들은 단기간에 마이너스 한 팔십 퍼센트 정도를 갖다가 보는 기이한 경험을 하실 수가 있겠네요. 뭐 이건 사실상 차트 분석 자체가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도 최근에 있었던 다른 이 신규 상장들보다는 매출액 자체가 조금 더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나쁘지 않지만, 제가 어제 올려드린 세나 테크놀로지가 최고로 좋은 회사라고 생각이 되고요. 이 회사는 그 다음에 따라갈 수 있겠지만 적자를 벗어나기는 쉽지 않다라는 생각에 이건 역시도 크게 매력적이지 않은 종목이다.
너한테 살 거냐 라고 물어보면 저는 이거 여러분들 흑자 될 때까지는 절대로 쳐다보지도 않는 종목이다. 그리고 흑자가 된다고 하더라도 쳐다보지 않기 때문에 흑자가 된지도 모르겠죠. 그 정도로 시장에서 관심 없는 종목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뭐 이런 바이오 소부장이나 여러 가지들은 해외 물건을 많이 사게 되는 거지 국내 물건은 거의 사용하지 않습니다. 제가 어 써모피셔라고 여러분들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거기에서 이제 엔지니어를 하시는 형님을 예전에 이야기를 한 적이 있는데 그분께서도 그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어떤 이런 박람회나 이런 코엑스에서 물건을 갖다 할 때 국내 제품에 들어가는 경우는 거의 없다. 왜냐, 국내에서 뭐 어떤 테스팅을 하고 제약을 만들고 이런 식으로 가게 된다라고 하면은 해외 물품과 격차가 크기 때문에 나중에는 시장에서 도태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런 가능성도 충분히 있다라고 저는 생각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한번 판단을 해보세요. 저라도 큐리오시티보다는 뭐 다른 외국계 좀 더 이름이 저명한 그런 데를 쓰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회사가 가야 될 길은 멀고 그 회사의 투자를 진행하신 여러분들이 그 계좌 회복이 될 길은 더 멀지 않나라는 생각이 직접적으로 드는 거죠. 여러분들 알아서 뭐 잘 헤쳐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어쨌든 종목 분석 요약하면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자, 큐리오시스 이 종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어쨌든 난신적자 종목이다. 난신적자 종목에다가 두 번째 지금 상당히 고평가를 받고 있는 상황이다. 회사 자체에서 매출은 사실상 뭐 이십 퍼센트 정도의 전년도 대비 성장은 볼 수가 있겠지만 적자인 상황에서 이십 퍼센트 상승한다고 해서 흑자가 되느냐, 요거에서는 조금 더 고민을 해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 번째, 기술 경쟁력에서 과연 어떤 평가를 받을 수 있겠느냐라는 생각이 듭니다. 기술 경쟁력에서 평가를 받을 수 있었다라고 하면은 이미 이 회사는 흑자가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여러분들 중에서 계속 뭐 그러면 적자인 회사에는 뭐 투자를 하면 안 되냐, 적자인 회사는 앞으로 어떻게 성장을 하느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 계신데, 여러분들 적자인 회사 어떻게 성장을 하는지 모르겠으면 흑자인 회사에만 투자를 하면 되는 간단한 결론이 나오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무슨 자선가도 아니고 뭐 슈바이처처럼 뭐 어떤 인류애를 위해 가지고 노력을 하는 자원봉사자입니까? 그런 생각 하지 마세요. 착한 척 하지 마시고 여러분들 소중한 가족을 위해서 난신적자 무조건 배척하시기 바랍니다. 그거면 충분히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 종목을 선택하신 이유가 종목을 고를 줄 몰라서, 그 다음에 어떻게 투자하는 방법을 몰라서 그러시는 분들이 계시다고 하면은 한 달에 육만 원만 투자를 하세요. 여러분들 육만 원만 투자를 하시면은 문견우가 진행하시는 구글 멤버십 십이 주 강의 추가 혜택이 있는 최소 멤버십을 진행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올라가고 있는 종목들처럼 안정한 종, 안정되어 있는 종목으로 여러분들 수익을 내시고, 그 다음에 문견우가 진행하고 있는 이 십이 주 추가 강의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사기꾼에게 절대로 당하지 않는 그런 머릿속에 남는 강의를 무료로 드릴 수 있다는 거 꼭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절대로 여러분들, 여러분들 스스로가 뭐 하루에 퇴근하고 네 시간, 다섯 시간 이렇게 공부해가지고 한 삼 년, 사 년 했다 이래도 여러분들은 저를 이길 수가 없습니다. 왜? 저는 여러분들보다 두 배, 세 배를 하고 여러분들보다 이 경험치 있는 시간이 세 배, 네 배가 되는 거잖아요. 그 저는 여러분들보다 매일 하루에 네 시간 이상은 더 나아가고 있다는 거기 때문에 그냥 비용을 지불하세요. 그게 답입니다. 근데 그게 아까워가지고 뭐 하지 않으신 분들은 제가 생각했을 때 이런 종목으로 육백만 원 이상의 손실을 본다. 육백만 원 이상 손실 보면 얼마죠? 육만 원을 나누면은 백이잖아요. 백 개월 동안 저와 함께 할 수 있는 기회를 놓치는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어쨌거나 이런 큐리오시스 같은 종목들 절대로 사지 않고 신규 상장주 사지 않는 걸로 마무리하면서 저는 다음 종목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오늘도 시청 감사드립니다.
최고의 매니저 문견우와 함께하는 주식 후견인 티비 따라만 하시면 절대 지않는 투자 작전 세력의 강하신 분 자마의 몰리신 분 리딩방에 사기당하신 분 이제 모든 주식 채널 차단하고 주식 후견인 문견우와 함께 희망을 꿈꿔요.